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님 닉네임 너무 많으네요. 꿀 짱 맛있죠? 헐, 저도요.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려드릴까요? 그렇게까지. 네네. 오, 쭉쭉 들어오시네요. 네, 알려드릴게요. 일단 준비물은 물, 물풀 액티, 꿀, 치즈를 준비해주세요. 이미 만들어서 만드는 것까지 못 보여드려요. 네, 먹는 거요. 신기하죠? 아, 이 꿀, 이 날짜가 하루밖에 안 남아서 조금 섞었어요. 진짜 예쁘죠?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제가 나와요. 네? 국왕님이요? 아니, 왜요? 뭐지? 네? 꿀벌이요? 그 윙벌이요? 어, 국왕님. 아, 네, 맞습니다. 근데 진짜 하루밖에 안 남아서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마인이 안 썼어요. 아니, 아, 죄송합니다. 안 돼! 삐루룽. 으, 무서워. 안녕하세요. 벌꿀나라에서 온 별쁨입니다. 아, 어쩌고저쩌고 해서 왔어요. 헐, 진짜요? 별똥이라. 으. 네, 맞아요. 테스트 하실 거죠? 꿀벌이요. 아, 나 이거 어디서 들었어. 별빛님이요. 제가 국왕이 돼서 벌꿀나라와 꿀벌나라를 다시 합치고 있습니다. 꼭이요. 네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꼭 합칠게요. 저기 벌꿀나라의 국왕입니까?
오호, 너가 새로 국왕이 된 별쁨?
맞다, 난 별쁨이다. 자네 잠깐 내 실시간으로 와줄게.
알았다.
내가 오래 말하지 않고 이야기할게.
난 오래전부터 벌꿀 나라에만 의심하면서 살았지. 근데 어느 순간 이름도 모르는 꿀벌 나라에서 왔다는 친구가 있었지. 그저 그렇구나 라고 생각했더니 이젠 아니야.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 그냥 합시다. 이젠 모두가 힘들고 지쳤습니다. 전 코도 좋고 벌도 좋습니다. 이젠 그만합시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그럼 안녕!